네, 이번에 보실 종목 포스코엠텍. 자, 포스코엠텍이 오늘 반등이 나왔죠. 이렇게 3.45%나 상승을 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근데 엄밀히 말하자면 지금 구간은 횡보 구간이에요. 그래서 과연 여기서 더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을지 없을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포스코엠텍 오래전부터 물려 계신 분도 있으실 거고, 이번에 이렇게 주가가 움직이니까 새로 유입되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모두 수익 보고 나갈 수 있도록 이번 영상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이 포스코엠텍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꾸준하게 이 종목을 봐오면서 이 종목을 꾸준하게 리뷰 드렸다는 점이에요. 뭐 단순히 리뷰만 드린 게 아니라, 자, 12월 16일 이렇게 바닥에 있는 구간부터 지금 포스코엠텍이 지금 너무도 좋다, 모아가야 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그 다음날 바로 이렇게 12월 27일에 상한가가 나왔죠. 그리고 나서 상한가 간 다음날 제가 분명하게 또 말씀을 드린 게, 자, 이 종목 32,000원대가 매물대다, 여기서 물량들 나올 수 있으니까 미리 매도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상한가 간 날 바로 찍었죠. 12월 27일에. 그리고 나서 12월 28일에 주가가 실제로 32,400원 요 구간에서 바로 밀려가지고 주가가 장대 음봉을 만들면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 번 시도하면서 상승을 하려고 했는데 안타깝게도 여기 구간은 뚫지 못하고 지금 머물러 있는 상황이죠. 자, 그래서 제가 1월 1일에도 영상을 찍어서 올렸었는데 장대 음봉 나와서 걱정하실 주주분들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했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은 물려도 걱정이 없다, 어차피 횡보하거나 조금 떨어져도 다시 올라갈 종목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만 잘 따라오셨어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 보고 나갈 수도 있고, 아니면 불필요하게 여러분들이 매도를 해서 손해보는 일은 없었단 말이죠. 앞으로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꾸준하게 보시면 여러분들한테 수익 안겨드릴 만한 그런 정보들을 계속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계속 참고해 주시고요. 자, 이제 그럼 포스코엠텍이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까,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일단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것은 포스코엠텍은 굉장히 안전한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종목이에요. 단 여러분들이 무리하게 한참 올라갈 때 뛰어들지만 않으면 말이죠. 제가 포스코엠텍은 항상 저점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편하게 매매해도 된다. 만약에 떨어져도 시간이 걸릴 뿐이지 여러분들 매수한 가격까지는 반드시 올라갈 종목이에요. 그래서 여기 25,000원 밑으로 떨어지면 반드시 그 위로 회복을 해왔고, 지금도 저점이라 크게 차이가 안 나는 가격권이라서 그렇게 나쁘지 않다. 만약에 떨어진다 하더라도 어차피 올라갈 종목이다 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게다가 포스코엠텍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뭐 리튬이랑 크게 관련은 없어요. 하지만 이 리튬 관련주로 잘 움직이고 있거든요. 이 리튬 관련주는 사실상 포스코 홀딩스인데 포스코 홀딩스가 지주사에다가 워낙 덩치가 크다 보니까 그 종목이 잘 안 움직이고 포스코엠텍이 대신 움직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또 포스코 그룹에서 리튬 관련된 이슈가 있을 때마다 포스코엠텍이 움직일 것이고, 지금 같은 경우에 또다시 포스코 DX랑 같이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 나와요. 자, 오늘도 포스코 DX 반등 나오니까 포스코엠텍도 같이 반등이 나왔죠. 그래서 여기 구간에서 횡보를 하다가 포스코 DX가 움직일 때 혹은 뭐 개별 호재가 나올 때 또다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 매물대 구간이라고 할 만한 구간은 자, 대략적으로 여긴데 뭐 가격으로 그어 봤을 때 36,000원에서 37,000원 정도가 돼 보여요. 그러니까 뭐 32,000원 구간을 뚫는다고 해도 뭐 사실상 10% 정도 수익밖에 안 나죠. 그래서 조금 애매한 상황이긴 한데 그래도 이런 10% 수익이라도 여러분들이 챙겨가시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매물대 구간 말씀드렸고, 이 종목 안전한 종목이니까 떨어져도 다시 올라오는 종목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보유하시면서 불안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혹시나 불안하다 싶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포스코엠텍 언제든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지금 포스코엠텍이 조금 더디게 움직이고 있지만 아무튼 포스코 그룹은 올해 또다시 크게 상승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보유하시면 반드시 수익 볼 날 올 것이고, 올해 안에는, 올해도 아니고 올해 상반기에 여기를 뚫고 올라가는 순간이 올 겁니다. 지금 전체적인 분위기가 그렇게 흘러가고 있고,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모아가라고 말씀드렸던 이유입니다. 다만 아직까지 확실한 모멘텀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좀 횡보를 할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이 구간 조금 지루하시더라도 여러분들 포스코엠텍 이렇게 크게 올라가기 전에 그동안 매매하시라고 1월, 2월 안에 적어도 2배에서 3배 정도 올라갈 만한 종목이 있어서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을 하고 있는데, 포스코엠텍 주주분들도 24년도 기분 좋게 시작하시라고 이 종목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포스코엠텍도 좋지만 이 종목 놓치면 너무 아쉽잖아요. 이렇게 확실하게 챙겨갈 수 있는 거 챙겨가시라고 종목 공유 드릴 건데요. 이 종목 공유 드리기 전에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제가 어떻게 종목을 선정하는지 잘 모르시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우리가 아무리 이 같은 종목을 매매하더라도 누구는 수익 보고 누구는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역대급 상승을 보여줬던 종목도 우리가 이 매수 타이밍을 놓친다면 손실을 주는 나쁜 종목이 되는 겁니다. 예로 들어서 23년 역대급 상승을 보여줬던 금양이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23년 1월부터 7월까지 6개월 만에 무려 8배 가까운 수익을 주는 종목이에요. 하지만 이런 종목도 잘못된 타이밍에 들어가면은 마이너스 40%라는 손실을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결국 우리가 이 매수 타이밍을 놓친다면 이 종목은 손실을 주는 나쁜 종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확실하게 수익 내는 법을 알아야 되는데, 그 타이밍을 선정하는 게 바로 세력들의 패턴에 달려 있습니다. 저도 이 세력들의 패턴을 모를 때는 항상 고점 부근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이 패턴들을 진짜 오랜 시간 동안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의 패턴이 나오는 종목들을 모았고 그 종목들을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이 성과 검증기를 통해서 돌려본 결과 이런 종목들이 무려 1개월 내에 이렇게 큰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을 타이밍만 잘 잡고 들어가면 짧은 시간 내에 정말로 큰 수익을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 타이밍 잡아가지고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직접 문자 보낸 내역을 보여드릴 건데요. 자, 실제로 이게 운영되고 있는 사이트고요. 그 중에서 이 덕성이라는 종목을 선택을 해서 보내드렸는데 11월에 한창 정치 테마주가 불어올 때 한동훈 장관 테마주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11월 20일에 덕성 5,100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말씀드렸고 상당히 적힌 제 번호랑 동일하죠. 총 300분이 이 문자를 받아보셨습니다. 그러니까 11월 20일 이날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전달드렸고 그 이틀 후부터 올라가기 시작을 해서 이 6일 만에 무려 2배나 되는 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11월 27일에는 갤럭시아 머니트리 7,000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 뭐 비트코인이랑 토큰 증권 관련된 종목으로 추천을 드렸고 이 종목 역시 11월 27일 이날 매수를 해서 이 5일 만에 무려 2배라는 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대표적으로 올라간 종목들을 보여드렸지만은 뭐 10%, 30% 올라가는 종목들도 뭐 상당히 많았는데 뭐 시간 관계상 이런 것들까지 전부 보여드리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세력들이 패턴을 보이는 종목을 이 확실한 타이밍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게 문자로 전송드리고 있고, 자, 이런 종목들을 영상으로 말할 수 없는 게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이 세력들의 패턴이 깨지게 되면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간다라고 해서 빨리 갈 수 있는 종목도 늦게 가기 때문에 제가 어쩔 수 없이 문자로 전송을 드리고 있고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린 이유가 이 주식을 하면서 혼자 매매한다는 게 상당히 외롭고 힘든 싸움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 사람이랑 소통하면서 매매하고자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이 구독자가 쉽게 늘지 않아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혜택을 제공하면서 빠르게 채널을 키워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 누르고 구독이라고 문자로 남겨주신 분들께 문자 목록에 추가해드리고 있고, 참여해주신 분들께는 무료 추천 종목과 요청하신다면 종목별 분석 리포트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화나 카톡은 되지 않고요. 제가 문자만 받고 있으며 잘 때는 무음으로 해놓고 있기 때문에 심야 시간에도 언제든지 문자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뭐 혹시 이상한 종목 보내줄까봐 걱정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자, 이거 바로 매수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딱 일주일만 어떤 종목을 주는지 그리고 그 종목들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구독 취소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더 이상 문자 보내지 않겠습니다. 저도 자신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 뭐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자 보내는 게 조금 귀찮을 수 있겠지만 이게 뭐 돈 드는 건 아니잖아요. 하지만 이런 작은 행동이 여러분들한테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놀라운 혜택이 될 겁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있고 저번에 할까 말까 고민하셨던 분들 솔직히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을 보면은 속이 상하잖아요. 자, 이렇게 타이밍 나오는 종목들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 놓치지 마시고요. 나중에 구독자가 많이 늘어나면 사실 이런 것도 제공해드리기 제한돼요. 그래도 저희 채널의 초기 구독자분들한테는 확실하게 혜택을 제공해 드릴 테니까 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이렇게 문자로 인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